어제 시작된 10가지 재앙이 오늘에 이어집니다. 첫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피 재앙이었죠. 나일강이 바로 애굽의 젖줄이었던 생명의 공급처와 같았던 그 나일강이 피로 붉게 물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나일강의 생명들, 물고기들이 둥둥 떠올라 악취를 풍겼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마음이 완강하여진 바로의 마음이 일면 돌아서는 듯 하나 다시 강팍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나님의 계획, 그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내 백성, 내 군대, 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예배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됨의 정체성과 그 본연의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는 계속해서 마음이 완강하고 굳어지고 자기 고집을 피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재앙을 모세와 아론을 통해 행하십니다. 2절 보십시오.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3절입니다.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개구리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나일강에 있어야 합니다. 개구리의 본래 거처는 나일강입니다. 그런데 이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밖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두 마리 나오면은 귀엽고 아이들 자연관찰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겠죠. 그런데 한두 마리가 아니라 수백, 수천, 수만, 수백만, 수천만 마리가 마구 나오기 시작합니다. 개구리가 무수히 생겼다고 본문은 기록합니다. 무수히 생겼다. 개구리는 다산과 번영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번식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이 개구리를 보고 이 애굽 사람들은 자신의 풍요와 그리고 가정의 다산과 그런 복을 빌었던 것이죠. 실제로 이 애굽 땅에서 개구리는 신이었습니다. 이 개구리 신을 그려놓고선 그 얼굴의 모습이 개구리로 이렇게 그려진 신을 이 애굽 땅에서 섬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상의 그 본질, 우상의 본연의 속성은 어떤 한 공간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그 우상이 우리의 일상 속에 밀접히 다가오고 실제 삶을 함께 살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상이 아닌 것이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개구리가 나일강 안에 있을 때에 개굴개굴 아이고 잘 번식한다. 그렇게 풍요와 다산의 복을 우리 가정에 임하게 해다오. 그렇게 빌 대상으로 구분되어 있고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우상이 실제 살아있는 생물이 되어서 가정 안으로, 침상으로, 떡반죽 그릇으로 그렇게 가득하게 올라오게 될 때는 이것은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혐오와 회피와 증오의 대상, 없어져 버렸으면 좋았으면 하는 그러한 경멸의 대상으로 바뀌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이기심이 만들어낸 우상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의 풍요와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주는, 안전을 지켜주는 그러한 의지하는 대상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가정의 안전과 우리의 가정에 쓸 것과 필요를 채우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있다면, 혹여 내가 의지하는 것이 어떤 안정된 자산이거나 부동산이거나 우리 자녀들의 안정된 직장이거나 우리 부모님들 가지고 계신 그 어떤 유산이거나 다른 어떠한 이 세상의 것, 재물과 권력과 다른 의지할 대상이 하나님보다 위에 있다면 그것을 우상으로 여기시고 이 새벽 주님 앞에 내려놓고 돌이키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십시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올라오게 하는 그 표적을, 그 재앙의 표적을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십니다. 그런데 요술사들도 그것을 피재앙과 마찬가지로 따라합니다. 어제 살펴본 바와 같이 그 재앙을 따라했다고 하여 좋아할 일이 전혀 아니죠. 오히려 그 재앙을 없어지게 해야 좋아할 일인데 바로는 요술사들이 그 재앙을 따라하는 것을 보고 더 마음이 완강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의 마술처럼 요술처럼 행하는 그러한 이적을 행하는 자들조차도 이 나일강에서 올라온 개구리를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게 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우리 가정에 어떠한 위기와 재난과 아픔이 다가오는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사람에게 도움을 찾고 사람에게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어떠한 내 경험은 이래, 우리 집에 이러한 위기가 있었어, 그걸로 끝이라면 그저 공감과 소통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문제 해결에 진정한 지혜는 얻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 한 경우에 해당하는 지혜고 문제 해결의 하나의 수단과 어떤 수완이었지, 그것이 정말로 내 문제, 내게 닥쳐있는 그 영적인 의미를 분석하고 해결해 줄 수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수에 칠 가치도 없느니라. 너희들은 말과 병마를 의지하지 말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라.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가 위기의식이 생겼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문제를 해결하고는 싶었던 모양입니다. 8절 말씀을 보십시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일면 수긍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9절 보십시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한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바로는 이야기합니다. 내일입니다. 황급했습니다. 당장 내일 없애게 해주십시오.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왕궁에 피한 이 무책임한 왕, 그러나 그 왕궁에까지 이 재앙이 미치게 된 것입니다. 자기도 이제 못 살게 되었고 왕비들과 또 거기 있는 신하들이 다 아우성치며 난리가 났기 때문에 그도 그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내일입니다.
모세는 그 요청을 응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어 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개구리들이 다 그 집과 또 왕궁에서 다 나와서 마당과 밭에서부터 다 나와서 죽습니다. 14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모아 그 죽어있는 개구리들을 쌓았는데 땅에서 악취가 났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개구리 수백 수천만 마리가 집과 밭에서 다 나와가지고 더미를 이루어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것이 우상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다산과 풍요의 상징, 문제를 해결해주고 안녕을 빌어줄 것 같은 그 우상이 실제 드러난 모습은 너무나 혐오스럽고 악취가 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본질이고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과 욕망의 본질입니다. 내가 불안해하고 내가 두려워하고 내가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이 붙들고 있는 이것만은 안 됩니다. 이것만은 놓기 싫습니다. 이거는 좀 내버려 두시죠 하는 그 우상들. 그것의 실상은 이렇게 끔찍하게 어마어마한 더미를 이루고 있고 썩어 냄새나는, 썩어 그 동물의 시신에서 나는 냄새와 같이 그렇게 혐오스럽고 기피하고 싶고 내다 버리고 싶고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는 그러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그 영상에서 제가 한 가지 인상 깊은 장면을 본 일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알기 전에, 복음을 알기 전에, 진리의 빛 가운데 거하기 전에 우리는 어둠 속에서 내 목걸이를 너무나 귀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달려있는 보석을 만지작거리면서 이 귀한 것, 마치 그 반지의 제왕의 골룸이 My precious 하면서 그 절대 반지를 이렇게 만지작거리듯이 우리도 우리에게 소중하다고 여기는 그 보석이 달려있는 목걸이를 만지작거리면서 절대 놓지 않으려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노심초사하면서 또 자랑하면서 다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광채가 우리 심령에 비치고 우리에게 환한 빛으로 그 모든 것을 드러냈을 때 그 보석이 알고 보니까 바퀴벌레였던 겁니다. 소스라치게 놀라서 여러분 그 바퀴벌레를 어떻게 했을까요? 당장에 떼다가 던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맨정신인 사람이 바퀴벌레가 달려 자기 가슴팍 밑에 바로 달려있는 것을 보면서 아이 예쁘다, 아이 귀하다, 내가 너를 버릴 수 없지, 평생 나와 같이 살자꾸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입맞출 사람이 있습니까? 당장에 보자마자 으아 놀라면서 떼다가 버리겠죠. 그리고 손을 씻고 목욕을 하고 다시는 기억조차 하기 싫은 끔찍한 나의 어리석음의 소치였구나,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상이란 그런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런 우상이 발견될 때 우리는 그것을 주저없이 내다 버리게 되고 죽이게 되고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우리의 어리석은 과거의 실수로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내가 더 신뢰하는 것, 그것은 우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개구리가 침실에 들어가고 나의 다산과 풍요를 빌어줄 것 같은 그러한 우상으로 여겼던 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만이 나의 신뢰할 바위이십니다. 주님만이 내가 의지할 산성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문제가 해결된 듯 보이자 바로는 숨을 이제 후 하고 숨을 쉴 공간이 있게 되자. 그러니까 그전에는 숨을 쉴 수조차 없었다는 거죠. 너무나 답답하고 막막했던, 황급했던 그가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다시 마음이 완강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단지 문제 해결로 내가 진짜 회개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가 해결되고 상황이 나아져서 안도한다고 하여 내 중심이 돌이켜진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음 깊은 곳 중심에서부터 십자가로 내가 못 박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Return to God, 슈브, 하나님께로 내 중심을 돌이키는 회개, 그것이 아니라면 나는 여전히 다른 또 의지할 무엇인가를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아의 왕국의 왕좌에서 내려오기를 너무너무나 싫어하는 우리의 죄된 자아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행복과 안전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가정 누가 지키십니까? 여러분의 지금 현재 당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갈등을 누가 해결해 주십니까? 애굽의 요술사들입니까?
이 세상의 권력자입니까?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지인입니까? 여러분의 가족 중에 누구입니까? 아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을 지키시는 분, 우리 가정이 경외하고 경배해야 할 분, 그것은 어떤 세상의 대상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우리 부부와 자녀가 우리의 부모님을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경외하는 그런 예비하는 가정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가정을 돌보시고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 가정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대상을 철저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우리의 생명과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더욱 채우시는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우리의 쓸 것을 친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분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주님의 깊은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